네, 안녕하십니까. 카조타닷컴의 신대희 실장입니다. 자, 오늘 시간을 보시면은 지금 일요일 오후 열두 시죠. 저희는 이렇게 또 주말에도 쉬지 않고 이렇게 고객님들께 네, 차량을 출고하러 지금 와 있는 상태고요. 지금 얼마 전에 본 차량이죠. 그랜저 티지 네, 리뷰한 차량인데 고객님께서 유튜브를 보고 방문을 해주셨어요. 네, 어떻게 오늘 혹시 좀 만족을 하셨나요?
네, 유튜브에서 본 그대로고 그 이상으로 차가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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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이렇게 고객님께서 유튜브를 네, 보시고 저희를 믿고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어요. 완벽하게 작업을 한 상태이고, 이 차량에 대해서 구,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얼마 전에 차량 리뷰를 했기 때문에 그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고객님께서 이 차량과 함께 정말 하루하루 행복하게 좋은 곳도 많이 다니시고 네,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카조타닷컴의 신대희 실장이었습니다. 주말 잘 보내세요, 여러분.